떠오르는 감자부터.
어렸을 때 씨름을 했던 멤버가 한 명 있다고 하는군요.
아, 그래요?
네, 바로 임세준 선수.
임세준 선수.
아.
아, 역시 자세가 다르네요.
자, VICTON의 에이스거든요. 하체가 탄탄하죠. 자, 밭다리! VICTON의 임세준 선수의 맞대결.
임세준. 기대가 됩니다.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예.
예.
VICTON에는 정수빈.
유연성이 좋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지금 역시.
자, 탐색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저기 힘 빠집니다. 아, 정수빈!
정수빈!
아! 저기 힘 빠집니다. 아, 정수빈!
정수빈!
아!
네, 넘어지려고 하던데 거기서 버텨가지고 한 박자 더 들어가 버리니까 완전 멋있는 기술 나오네요.
이게 지금 다현 씨가 말했던 정수빈 선수의 유연성이에요.
유연성이죠.
네, 맞습니다.
유연하니까 가능한 겁니다, 이게.
유연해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게.
아, 위원님.
아. 자, 이거 좀 기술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임세준과 정우영의 대결이겠죠?
예. 무시무시한 임세준. 아, 이 자세가 다르네요, 확실히.
네. 밭다리!
자, 밭다리, 어, 쉽지 않죠.
안 되죠. 한 번 더!
또 한 번.
어허.
대식이! 오!
아! 임세준 선수의 무릎이 먼저 닿았어요.
네, 밭다리 걸기를 자신 있게 너무 크게 들어가다 보니까 상대의 중심이 뒤로 넘어가 버렸어요.
네네.
네.
그 상태에서 밭다리 걸려고 하니까 자기 중심이 자기가 넘어간 겁니다, 지금.
아이고.
정수빈 선수 아까 경기 보니까 만만치가 않더란 말이죠.
네. 유, 유연함을 가지고 있는 정수빈 선수인데, 저
시작됐습니다.
어, 어, 만만치, 아!
돌아야지 또. 안다리 대치기.
안다리 시도했고요. 여기서 이제 균형이 무너지면서 이게 지금 기술이 안 먹혔어요.
네.
자, 사 레인을 이제 윤여춘 봤고요.
네. 네. 자, 허찬 과연 윤 위원님의 저주를 깰 수 있을지.
잘생겼네.
자, 뛰었어요.
자, 아, 아, 빨라요, 빨라요.
자, 허찬 나오죠? 허찬.
허참 빠릅니다.
허찬!
아, 허참 빨라요.
자, 허찬 나오죠? 허찬.
허참 빠릅니다.
허찬!
아, 허참 빨라요.
잘 뛰네요.
허참. 아.
허참.
남자 육십 미터 예선 사 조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뛰었어요.
자, 남윤석.
아, 남윤성 빠른데요. 전웅 빨라요. 전웅 빨라요. 전웅 빨라요. 아, 남윤석.
출전 선수는 일 레인 VICTON 허찬, 이 레인
자, 뛰었어요. 어, 아, 남윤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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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남윤석.
일 레인 VICTON
정수빈 선수와 임세준 선수.
네.
씨름 유망주였습니다.
아하.
체력이 이만저만했던 분, 분들이 아니에요.
뛰었습니다.
자, 어, 빠르네요. 네.
VICTON도 빠르고요.
현재 선두는 골든 차일드.
아,
네.
현재 선, 현재 선두는 김동현.
제발 넘어지지 말아요.
어, 빠릅니다.
아, 유 선수도 잘 뛰네요. 온앤오프 유. 아, 삼 위가 또 바짝 이 위를 쫓아갑니다. 자, 마지막 앵커 Y.
Y 잘 달리죠.
골든 차일드가 현재 선.
네.
자, 골든차일드 일 위!
골든차일드가 오십구 초 안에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동키즈가 일 분대 기록을 냈습니다.